아직 안 됐어. 아직 안 됐어.
국민학교로 불리던 학교의 명칭이 일제 잔재를 청산한다는 이유로 1996년 전국 학교의 초등학교로 바뀌었다. 명칭이 바뀌고 난 뒤 국민학교 세대라는 말도 생겨났습니다. 세월이 흐른 만큼 학교 생활도 많이 달라진 건 사실이다. 지난 시절 그 옛날 국민학교 시절에 있었던 일들을 떠올려 봅니다. 콜리게 철부지가 하얀 손수건을 가슴에 달고 학교에 입학해서 제일 먼저 배우는 건 화장실 가는 시간이 따로 있고 국기에 대한 맹세 외우기, 국민교육헌장, 아침 조회 시 가슴에 손을 달고 정중하게 흘러나오는 음악에 맞춰 국기에 대한 맹세, 반공교육, 가을운동회, 봄소풍, 운동장에서 축구공이 흔치 않은 솔방울로 검은 고무신 신은 채 축구, 유학생들은 고무줄놀이, 그리운 국민학교 시절에 두 눈을 지그시 감고 회상하니 어느덧 우리 36회 동창들도 중년이 훨씬 넘었다. 그리운 친구들이여, 이제는 그 당시 시절 절대 돌아갈 수 없겠지. 건강하게 삶을 살자. 그리운 36 동창들이여.
2반 조반입니다. 예, 이계용입니다. 3반.
옛날에는 우리 사진기도 없었고 그리고 학생 수도 많았었잖아. 조회수 때 막 뒤에 교문 밑에까지, 저 밑에까지 나가서 기억에 남는 거 짧게 좀 한마디씩 한번 해봐. 우리 진영 친구. 아니, 옛날에
기억, 야, 지금 뭐 생각이 나냐, 이게 지금.
갑자기 일어나면 그게 돼요?
50년, 50년도 50년도 더 지난 거야, 지금.
왜 여다보고 생각하고.
우리가 졸업을 몇 년도에서 72년도.
70년, 71년,
53년.
어?
71년.
졸업한 지 53년 됐어.
71년, 71년도에 졸업했어,
53년.
그렇지.
71년도에.
71년도에 졸업하고.
그럼 지금 올해가 몇 년이야?
53년 됐어, 그러니까.
24, 어?
53년 됐다.
53년 됐는데.
53년.
근데 아니, 근데 다른 건 몰라도 내가 얼마 전에 거기, 저기 어디야. 그 방앗간에 고추 빻으러 한번 가갖고 기름을 짜러 갔나 그러는데 시간이 남더라고.
아, 면술된 집 방앗간?
아니, 그 우리 그 저기 제일방앗간 뭐야, 그 방앗간 하나 있잖아, 그 저기. 방앗간 하나 있어. 그
시장
시장?
시장통이 아니라 그 농협 건너편 쪽에 방앗간 하나 있어.
아이, 그게 아니야. 방앗간이 아니고,
아, 떡방앗간이지 지금 기름 짜는데 내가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거기 가가지고 시간이 남는 거야. 기름을 짜는데 그러니까 이제 할 일이 없잖아. 아이, 거기 방앗간 있어. 거기 저기 뭐냐 옛날 그 뭐지? 그 무슨 음식점 하나 같은데 미술관이 있고 거기서 조금 가니까 학교가 있더라고, 초등학교.
우리 4년 후배가 하는 미술관, 내가 전공인데, 서울서 왔다가 왜 농협에 미술 전공이라서 저걸 차렸어.
그지?
그러다가 이제 지금은 안 돼가지고, 중학교.
근데 그 학교를 딱 가니까 아, 운동장 왜 이렇게 좁은지, 어? 그 앞 프라타나스 옛날에 많았잖아. 싹 빼고 옛날에 그 프라타나스 밑에서 청대군 이렇게 나눠가지고 막 응원 연습하고 있잖아.
여기 입장하고 그랬잖아.
그걸 찾아보려고 전혀 생각이 안 나고 운동장이 너무 좁더라고.
운동회, 가을 운동회.
그래서
아니, 신영 선생이 체육 연습 안 해놓으면 깨구리 잡아오라는 거야. 돼지 준다고. 그때 돼지 먹였었잖아.
맞아. 그러니까 니네들은 잘 모르는데, 근데 저쪽 저기 우리 동네만 해도 그 깨구리 잡아서 구워 먹고 그랬어.
동생한테 들었어. 엊그제. 여기 온다고 써 있었잖아. 아, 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다리 잘라가지고 다리는 먹고.
양계하는 집에 갖다 팔고.
예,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깨구리도 많았어.
그래서 이제 그때는 1년에 한 번씩 가을 운동회가 되게 큰 잔치 있었지.
그렇지.
그럼 되게 추석 때 했잖아.
추석 한 이틀 지나고 나서 연습 오래 하고.
연습도 오래 하고. 그 소풍 가는 거 기억나? 소풍?
아니, 소풍보다도 운동회가 끝내줬어. 그래갖고 운동회 축제잖아.
던져가지고 왜 바구니 엉겨놓고 가지고
예, 예, 예. 그런 거
그런 거 악단.
응.
그 땅 따다다다.
아니, 동네 사람들이 다 왔어. 근데 그게 옛날에는 이게 여기가 조그마서 그런지 체육관이 이게 100m가 안 되는 거야, 운동장이.
근데 왜 천안까지 가서 옥수수를 분양을 또 가냐? 지방은 안 되지.
그게. 예, 한 60, 70m밖에 안 되는 것 같아.
그때는
그러니까 분양을 받을 이유가 없지. 거기
학생 수가 1,000명
올리면 팔라고 했지만 이것도 다 투자거든. 근데 오픈을 안 된다니까, 지방은. 서울인데도 지방은 안 돼. 너무 그냥 널려 있는 게 다 너무 공실인데.
자, 우리 그동안에 추억의 옛날 얘기를 잠깐 나눴는데 우리 친구들 만나러 가자고. 자, 친구들 만나러 가자.
가자! 친구들 만나러 가자! 참 동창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뭐 멀게는 우리 고향 순성에서, 또 우리 회장님은 대전에서, 우리 저 누구지, 남상열 고문은 또 청양에서, 또 그에 더 먼저 또 포천에서 여성 이사님도 오시고 이렇게 해서 진심으로 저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 36회 순성 저 총 우리 36회 송년 모임이죠. 송년 모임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저기 잠깐 일어나셔가지고 먼저 가신 이제 동창님들에 대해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묵념.
바로 다음은 이제 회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마이크 켜졌지? 아유, 자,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쪽, 여기 두 분. 자, 이쪽에 오신 분들 환영하고, 정말, 작년에 그 센트럴시티에서 19명이 모였는데, 금년에 36명이 오셨어요, 지금. 또 보니까 36회인데 또 36명이 와서 우리는 어디까지 가도 항상 갑오 같아. <laughs> 이럴 때 박수 한번 치는 거 아닙니까? 정말 제가 고맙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제가 저기 그 노고를 격려하는 차원에서 우리 다 같이 박수를 쳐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선 우리 조관희 사무총장 여기 식당 예약부터 연락을 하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박수 <laughs> 부탁드리고.
아유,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수도권에 이동구 우리 회장님이 코칭도 해줘가지고 이렇게 연락해서 정말 작년 19명에서 배가의 성적을 올렸어요. 그래서 참 그동안 우리 이동구 회장님한테 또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 또 뭐 순성인데 대전보다 제가 멀은데 저는 빨리 오늘 고속열차 타서 그런지 우리 순성에 우리 남상열 고문하고 우리 윤영순 우리 수석부의장님 많이 있었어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우리 참 가깝기도 하고 멀기도 했던 우리 인천에 정말 우리 이우윤 대감 또 정낙희 우리 친구, 구종의 친구, 우리 한번 인사서 한번 일어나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죠. 예. 아, 병관이 저 왔었어, 먼저. 일단 감사드리고, 자세한 거는 뭐 이제 술 한잔 기울이면서 전하기로 하고, 우리가 저기 보면 정말 구절산 정기 받은 우리 36회 건강하게 같이 가자. 우리 보약 같은 친구 노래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항상 뭐 제가 이번에 보니까 감기 들어서 한 한 달 고생을 했는데 아직도 시원찮습니다. 좀 이해해 주시고, 몸이 아프지 말아야 돼요. 첫째가 건강이고 둘째도 건강이고. 그래서 항상 즐겁게 만나고, 나이 먹으면 누가 최고입니까? 친구밖에 없잖아요. 그죠? 친구를 항상 생각하시고 우리 연락해서 앞으로 36회가 더욱 빛나고 다음에 더 이 이상을 초과할 수 있는 모임을 하고, 제가 수다 친구한테 약속한 게 있어요.
금년, 작년 순성에 할 때 내가 30명 넘을까지 회장을 하겠다 했는데 지금 초과가 달성됐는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뭐 허락해 주시면 제가 뭐 계속을 해서 40명, 50명 또 더 노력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항상 끝까지 저와 사무총장 임원진을 믿고 뒷바라지해준 우리 친구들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오셔서 만나서 반갑고 늘 이 같은 마음으로 즐겁게 지내시면서 오늘 한 잔 쭉 들이키시고 오늘 하루가 정말 36회가 정말 이런 모임이었구나 하는 게 기억이 남도록 특별히 부탁드리면서 저의 인사말 가름하고 우리 특히 우리 초등학교 동창이면서 면천중학교 얘기하면 그렇지만 우리 총동문회장 황구현 회장이 또 여기에 자리를 했어요. 우리 뜨거운 박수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물심양면으로 연락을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오늘 뜻깊은 자리에 마음껏 드시고 뭐 부족한 거 있으면 더 이렇게 해서 맛있게 드시기를 바랍니다. 거듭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럼 동창 소개가 있거든요. 아니, 오래간만에 이렇게 만났기 때문에 좀 서먹서먹할 수도 있고.
하얀 거.
그러니까 뭐 우리 저 심 여사님부터 뭐, 예.
하얀 거. 응, 거기 밑다.
저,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아, 거기서.
두 번째부터 계속해, 계속.
이거 하얀 옷 입고 온 사람, 하얀 옷. 이거.
3반 2기고요. 안산에 살아요.
박수!
3반 김병자예요.
박수! 칭찬 박수 부탁합니다.
3반 정현재요. 인천에 살아요.
한 반은 나온 것 같은데.
반. 19명.
박수!
3반 이수자입니다. 순성에서 온 윤영순입니다.
그 같이 하나씩 보시고 말아. 뭐 다 안 돌릴 거니까. 너 뭐 볼 거 뭐 있겠어.
자, 저기 좀.
그냥 같이 보고 마셔. 이거 뭐 돌릴 것도 없잖아. 다 안 돌릴 거니까. 그냥 같이 한번 보시고 말아. 뭐 다 돌릴 것도 아닌데.
자, 여기 봐요.
안녕하십니까. 인천에서 온 이병권입니다. 이관입니다.
후!
용산에서 온 1반 이상태입니다. 1반 윤우석입니다. 경기도 시흥에 삽니다. 1반 이우윤입니다.
일반이 갑자기 늘었어. <laughs>
1반 이상민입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늘었어, 일반이.
3반 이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3반. 이완복인데 지금은 이동구입니다.
네, 친구님들 반갑습니다. 3반 남상열입니다.
이제 3반이요. 이제 3반.
반갑습니다. 1반 허병욱입니다.
와.
네, 반갑습니다. 네, 일반에서 5학년 때 전학 갔어요. 네, 이종용입니다. 경기에 살고요.
예, 이.
2반 안정권입니다. 36번 황구현입니다.
예, 3반 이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3반 김동태입니다.
3반
아,
이제 다음은 뭐 이게 너무 길어지면 뭐 하잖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요 비용 정산 관련 요거로만 이제 말씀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제가 그 전임 저 윤영순 수석 부의장님 이제 지난번에 총무를 보셨고 제가 그때 497만 원을 인수 맡았어요. 그래서 요 내용은 이제 우리가 사실 쓸 게 없더라.
시작. 자, 저는 수도권 회장 이완복, 지금 현재는 이봉구로 개명했어요. 지난달에는 영등포 타임스퀘어에서 서양식으로 했지만 동양식 원하기 때문에 이번 12월 29일 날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제일 큰 방어를 해가지고 맛있게 좀 먹기로 했으니까 꼭 들어오시기 바라고요. 제가 여행사 사장을 하다 보니까 여행 외국인들 스타일로 해가지고 다음에는 청와대라든가 남산 스카이웨이라든가 이런 쪽 좀 소리가 있는 그런 모임을 앞으로 많이 하겠습니다. 많이 참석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36회 동창 오늘 총 모임이 연말 모임을 가지고 있고 다음에 또 수도권 모임 여러분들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디 있는 36개 친구들이요. 오늘 이렇게 뭉친 그 이유는 왜 뭉쳐 있을까? 죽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살아있기에 여기에 뭉쳤고 전국적으로 다 고루고루 다 왔는 그 친구들이 얼마나 좋을까? 개띠의 중심으로 만나 개띠, 닭띠 또는 돼지띠 그 멀리는 더 있는데도 왜 우리가 여기 있을까?
만나서 반가워요. 저기 건강하게 우리 오래오래 건강하게 오래 삽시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얘기. 우리 구절산 정기받은 순성초등학교 36회 건강하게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